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치앙라이 그 맛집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 유튜브 자체가 선교 유튜브지만 선교에 관련 영상이 많지만 한 번씩 이렇게 맛집 영상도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 가게 이름은 위앙루앙이라고 합니다. 위앙루앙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태국 사람들은 무까라타라고 합니다. 무까타라고도 이렇게 짧게 발음하기도 하는데 원래 이름은 무까라타입니다. 자, 여기는 해산물하고 각종 고기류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1인당 약 400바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356바트인데 음료하고 그 다음에 여기 새우를 구울 수 있는 화덕을 포함하면 약 400바트, 현재 환율로 약 16,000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오시게 되면 뭐 다양한 음식, 반찬 종류, 그 다음에 고기, 해산물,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태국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 영상, 오늘 제 병원에서 이제 회식이 있어서 왔는데 예전에도 한번 올렸지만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자세하게 음식과 함께 분위기를 이렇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들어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예약된 테이블을 제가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쏨땀을 만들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만들어진 음식입니다. 만들어 놓은 음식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각종 야채류, 그 다음에 꼬치, 끼야. 자, 저희 병원에서 가장 예쁜 그거는 무 삼천돌, 뚜껑 마르야. 디아콘, 오케이. 자, 저희 오늘 회식을 이제 앞두고 직원들이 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제 해산물들, 이렇게 새우, 이건 이제 민물새우 종류입니다. 바다새우, 오징어, 조개, 그 다음에 뭐 이런 연어도 있고, 맛조개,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없는 투구게도 있습니다. 게 종류, 그 다음에 홍합, 골뱅이, 이런 여러가지 해산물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태국 간식 후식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만들어 먹을 수 있게. 그러니까 저희 이제 직원들이 오고 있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습니다. 자, 저희 테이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ะ. 자, 오늘 회식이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메뉴판입니다. ผู้ใหญ่ ท่านละ <clears throat> 어른은 1인당 329바트랍니다. 그리고 ผู้ใหญ่รวมน้ำ 이제 이게 음료수가 포함된 겁니다. 음료수가 이렇게 포함된 건 389밧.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은 99밧, 키에 따라서 159밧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น้ำเปล่า 물은 20밧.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이런 음식 종류가 돼 있고, 시간 제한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세팅을 하고 있는데, 보통 이런 곳에다가 이렇게 구워 먹습니다. 자, 이곳은 이건 이제 새우만 굽는 화덕입니다. 새우만. 원래 기본 불판은 이제 여기에 있고, 새우는 이렇게 따로 굽습니다. 자, 무카타는 이렇게 자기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먼저 세팅을 해서 각자 자리에다 가지고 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운데 불판에다가 고기를 굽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여기는 야채 같은 걸 넣어서 숙회처럼 해 먹습니다. 그리고 자, 이 화로는 추가를 해야 돼요. 이 새우를 굽는 화로는 테이블당 50바트 2,000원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는 주로 새우를 주로 굽는 그런 화로입니다. 아이사이 똑틱 거타이 비디오. 이렇게 재밌게 먹는 게 무카타입니다. 꼬치도 굽고, 아유, 핸드폰. 있잖아, 좀. 자, 우리 직원들이 쏨땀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쏨땀을 무카타에서 같이 만들어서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ใส่มะเขือเทศ 토마토도 넣고, 민지 절구에다가 넣고 이렇게 솜땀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 무카타라는 곳은 하여튼 우리 관광객이 와서 보시기에는 약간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고 또 약간 어수선할 수도 있지만 한 번 정도 시도해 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위앙루앙 가장 치앙라이에서 크고 장사가 잘 되는 그런 무카타 식당이었습니다. 지도는 첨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